안녕하십니까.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. 아, 우리나라에는요, 맛 좋고 정말 또 먹고 싶은 음식들 너무너무 많습니다. 특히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음식들 한번 다 다니면서 먹어보고 싶은데, 요 근처만, 음, 우리 김민정 아나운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정리를 좀 해주시죠.
아, 맞아요. 어. 일단 부산 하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돼지국밥 있고요.
음, 어, 돼지국밥, 밀면 있고 또, 그쵸?
아, 아, 그렇죠. 그리고 울산에는 언양불고기가 있고 거제도 하면은 멍게 비빔밥.
어. 아, 그쵸.
아, 여기서 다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나라 전국 팔도에는 각 지역을 대표하는 그런 맛있는 음식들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음. 그래서 여행하면서 맛있는 음식 먹고 그 지역의 대표적인 맛을 좀 보러 다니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그게 잘 안 돼서 참 아쉽습니다.
아, 음.
예.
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아쉬운 마음을 달래줄 소식 강민지 리포터가 준비했습니다. 민지 씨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강민지입니다. 오미크론 변이 때문에 요즘 외출하기도 쉽지 않습니다. 설레는 마음으로 여행 준비했다가 취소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그래서 오늘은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현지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식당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울산에서 맛볼 수 있는 전국의 팔도 밥상들 지금 함께 하시죠. 투명한 수족관 안에서 신나게 유영하는 신선한 고등어.
여행 안 가도 울산에서도 먹을 수 있다.
가까운 곳에서 울산에서 이렇게 맛있는 걸 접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수족관에서 신나게 헤엄치는 이 생선, 뭔지 눈치채셨나요?
등풀은?
어, 고등어인가요? 이게?
오.
예, 우리 가게는 도심 속에서 제주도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가게입니다. 고등어회와 어, 제가 개발해낸 어, 고등어탕, 그리고 어, 각종 해산물을 취급하고 있는 그런 가게입니다.
아직 문을 열기 전 준비 시간. 가게 앞으로 커다란 차 한 대가 멈춰섭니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오늘 뭐 물 좀 좋아요? 아, 예, 오늘 보기 좋습니다. 아, 예, 예.
차 안에서 은빛 자태를 드러낸 건 바로 고등어. 팔딱팔딱 뛰는 모습에서 싱싱함이 그대로 전해지는데요. 사실 고등어는 살아있는 모습을 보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. 과연 이유는 무엇일까요?
어, 그러고 보니 살아있는 거는 좀 잘 못 본 것 같네요.
고등어는 어, 죽을 때까지 유영, 유영을 하는 그 어종입니다. 그래서 운반을 해가지고 여기까지, 그 여기까지 올 때는 계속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수조, 저, 운반 차량도 계속 고등어가 움직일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, 어, 살아서 여기까지 올 수 있는 거죠.
울산에서는 유일하게 살아있는 고등어를 맛볼 수 있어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곳. 제주도 여행에서나 만나볼 수 있었던 고등어회를 울산에서 먹을 생각에 손님들의 기대감은 높아져만 가는데요. 이내 가게 안은 빈자리를 찾아보기 힘듭니다.
사장님, 고등어 이 인분 주세요.
주문과 동시에 싱싱한 고등어를 수족관에서 건져내는 사장님.
야, 지금 힘 보세요. 아, 신선해 보이네요.
어, 맞아요. 고등어 회는 또 어떤 맛일까요? 갓 잡은 고등어 회는?
현란한 손놀림으로 맛깔스러운 고등어회 한 접시가 푸짐하게 차려지고 이제 손님들을 만날 준비가 됐습니다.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죠?
네.
싱싱한 고등어회 나왔습니다.
우와, 와, 맛있겠다. 지금 살아있네. 어, 고등어가 막 쫄깃쫄깃해서 살아있네, 보니까.
저희 고등어회 맛있게 먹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저희 고등어회는요, 김에 밥과 양파를 올리시고 고등어를 고등어 전용 소스에 푹 찍어서 싸 드시면 됩니다.
음, 맛있게 먹는 방법이 딱 있네요.
그 일반 회와는 다르네요.
음,
근데 고등어회가 좀 이제 비리다는
음.
음,
이런 선입견
네.
음, 따봉!
아닌 선입견도 있는데, 어,
싱싱해서 그런지 안 그런가 봐요.
그런가 봐요. 그런가 봐요.
네.
음. 제주도에서 먹는 약간 별미처럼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하고 울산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리고 퀄리티가 너무 좋은 고등어회를 꼭 그 바다 가까이에서만 먹을 수 있다는 게 아닌 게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이제 울산에도 고등어회 하면은 여기가 이제 떠오를 만큼.
입에 찰싹 달라 짜지도 않으면서, 야, 이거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한번 먹어보셔야 돼요, 이거는. 먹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다, 이 맛을. 따봉!
어, 정말 맛있으신가 봐요. 표정에서 제대로 느껴지는데요. <laughs>
네, 고등어회와 더불어 즐길 수 있는 또 하나의 별미가 등장했습니다.
고등어 다 나왔습니다.
추어탕과 모습이 비슷하지만 이건 고등어를 삶아 으깨어 끓여낸 고등어탕인데요. 주인장이 직접 개발했다며 자신 있게 추천하는 고등어탕까지. 이상 울산에서 즐기는 제주도 밥상이었습니다.
고등어 탕은 무슨 맛일까요?
탕은 이분 개발한 거라고 하니까 더 맛이 궁금하네요.
음.
아,
맛있게 드시네요.
시원하게 해장으로 딱인 것 같은데요.
정말 생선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추어탕보다 오히려 더 깔끔하고 국물이 시원한 게 정말 이색적인 음식이었습니다.
지금까지 고등어회는 그 제주도나 산지에 가야만 맛볼 수 있는 어, 특정 지역의 특산품 같은 것이었는데요. 이제는 어느 지역에서나 누구나 쉽게 맛볼 수 있도록 어, 제가 마, 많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살아있는 고등어로 즐기는 쫄깃한 회까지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맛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. 오늘은 울산에서 맛볼 수 있는 제주도의 밥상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두 분 배고프시죠? 어떻게 보셨어요?
음, 배도 많이 고프고요.
네.
좀 뭐라도 갖고 오시고 그렇게 물어보시지.
네.
<laughs> 아니, 처음에 저희가 얘기한 것들이 조금 무안할 정도로 현지 가서 꼭 먹어야 된다 이런 생각 갖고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비주얼이나 또 맛보신 손님들의 얘기 들어보니까 아, 뭐 그냥 여기서 대한민국을 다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맞아요. 굳이 가지 않아도 맞습니다.
네, 음, 맞습니다. 네.
특히나 그 신선한 재료를 현지에서 직접 가지고 오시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맛있는 밥상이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렇죠. 네.
브이씨알 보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저 혼났어요.
음, 네.
어떡하면 좋아요.
네, 그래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의 건강과 안전이겠죠. 코로나십구가 계속되고 있는 만큼 여행도 좋지만 이렇게 주변에서 즐길 수 있는 맛있는 먹거리로 마음을 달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